축구를 생각해봅니다. 안녕하세요. 김현우의 축구이야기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우리나라의 최근 두 경기를 참고하여 우리나라가 수비 상황에서 5백을 보이는 팀들을 상대로 투톱을 사용했을 때 어떤 효과를 볼 수 있었는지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 최근 우리나라는 밀집 수비를 활용하는 팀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고 있는데요. 특히 요 근래 A매치 기간에 만났던 여러 팀들도 우리나라를 상대할 때 5백을 구축하는 팀들이 많았기 때문에 벤투 감독은 최근에 있었던 몰도바전에서 투톱을 기용하기 시작하면서 레바논전에도 투톱을 기용했습니다. 이렇게 벤투 감독이 투톱을 기용한 이유는 손흥민의 부재와 동시에 최전방에서의 숫자를 고정하려는 의도도 있다고 봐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후방 빌드업 상황부터 보면 기존과 동일하게 back four 라인의 원볼란치 형태의 후방 빌드업이 유지됐습니다. 그동안 이 원볼란치 역할을 손준호 혹은 황인범이 잠깐 이어서 역할을 수행했을 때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지만 몰도바전에서는 백승호가 정우영 대신에 원볼란치 역할을 날카로운 킥력을 통해 여러 기점에 되어주는 역할을 잘해주었습니다. 이후 레바논전에서 다시 정우영이 주전 자리를 꿰찼고 원볼란치를 도와주는 역할로 김진규와 황인범도 나왔는데요. 이는 어디까지나 원볼란치가 한쪽 측면으로 치우쳐져 있을 때 도와주기 위한 파트너 미드필더의 움직임이었습니다. 특히 김진규는 황인범처럼 빌드업의 결을 살려주면서 세밀하게 풀어주는 스타일은 아니었지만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움직임이나 센스 있는 패스 등 황인범과 다른 플레이 스타일을 보여주며 수비형 미드필더를 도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후방 빌드업 구조가 5명에서 6명으로 구성될 때 전방은 최소 5명의 선수가 위치할 수 있었는데요. 이 상황에서 김진규도 전진한다면 우리나라는 최소 6명의 선수가 상대 진영에 위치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상대가 라인을 낮춰 밀집 수비 형태를 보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빌드업을 중원까지 쉽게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또 최전방에 있는 투톱 중 한 명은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는 움직임과 동시에 상대를 끌어당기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중원에서 수적 우위 효과를 가져오면서 중원에 위치하는 미드필더를 도울 수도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에 발탁된 김건희, 조규성, 황의조는 연계가 능하거나 발밑이 꽤 괜찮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중원으로 내려오는 움직임을 보이며 중원에 도움을 줄 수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미드필더가 횡 공간을 혼자서 이동하는 움직임이었다면 이 공간을 공격수가 내려와 도와주기도 하고 때에 따라선 윙어가 넓게 위치할 때 파생되는 하프 스페이스 공간이나 풀백과 센터백 사이를 공략할 수 있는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투톱이 활용되면서 우리나라가 또 다르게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은 윙어로 나온 선수들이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게 된 점이었습니다. 물론 선수들이 처음에 포지셔닝을 잡을 때부터 넓게 벌려있지 않고 중앙과 하프 스페이스 공간의 간격을 좁혀 있으면서 측면으로 이동하는 움직임을 많이 보였습니다. 이렇게 초반에 전체적으로 중앙에 밀집된 진영을 보이고 풀백이 양옆에 낮은 포지셔닝을 보이게 되면 상대 윙어는 우리나라가 중앙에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후방에서 수비형 미드필더가 전진해 오면 간격을 좁혀서 우리나라 공격진들을 견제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풀백에게 공간이 발생되기 때문에 풀백이 볼을 소유하게 되면 상대 윙어를 최대한 끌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밀집된 중앙 진영을 넓게 만들 수 있었고 동시에 윙어도 측면으로 빠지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풀백에게 하나의 패스 루트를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윙어도 풀백을 당기면서 내려가던 포워드가 수비수들 틈 사이로 침투할 수 있게 만드는 옵션이 되어줄 수도 있었고, 만약 미드필더가 풀백에게 리턴 패스를 받았을 때 넓어진 상대 선수들 간격 속에 사이 공간으로 이선 공간에서 포워드가 볼을 소유할 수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포워드는 내려와서 상대 선수의 전진으로 공간을 만들어내기도 했지만 내려오고 나서도 우리 팀의 윙어나 미드필더가 공간을 만들어줄 때 어떤 공간에서 공간이 발생되는지를 잘 파악할 줄 알아야 했습니다. 또한 측면 빌드업이 여유치 않으면 상대 선수들을 측면으로 끌어당겼기 때문에 반대편으로 크게 전환해주면서 풀백의 오버래핑을 활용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투톱으로 인해 다양한 공격 루트를 활용할 수도 있게 되었고, 두 명의 포워드 중 또 다른 포워드가 다양한 움직임을 보여주면 전방에도 볼을 마무리해줄 수 있는 포워드가 있기 때문에 측면에서 크로스가 올라와도 공격을 마무리해줄 수 있는 다양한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공격 상황에서 나왔던 우리나라 공격 패턴 특징은 한 선수가 다양한 공간으로 이동하면서 상대 선수를 유인하는 패턴들이 많이 나왔고, 후방 빌드업 상황에서도 윙어와 풀백의 위치가 스위칭되면서 반대편으로 전환해주는 패턴이나 풀백이 측면에서 압박을 원활하게 풀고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움직임 등 투톱이 주는 효과는 5백을 활용하는 팀을 상대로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반대로 수비 상황에서도 투톱을 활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4-4-2 형태로 보였습니다. 특히 송민규와 권창훈이 3선 날개 지역에서 수비했지만 권창훈은 상황에 따라 수비 라인에서 윙백 위치까지 내려가서 수비하는 장면도 많이 보였기 때문에 5-3-2 형태로도 볼 수 있었고, 권창훈의 장점 중 하나인 넓은 활동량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었던 두 경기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